믿음으로 찬송하세요. 이 찬송 가운데 새로운 꿈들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인생이 변합니다. 찬송 한 곡 한 곡에 우리의 삶이 변하고 기도 하나하나에 우리의 삶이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찬송가 340장 우리 힘차게 찬송하시고 주 앞에 준비한 예배를 기쁨으로 드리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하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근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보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따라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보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사랑하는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연일 계속되는 아버지 무더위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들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오늘 주일 사부 예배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나눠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꿈이 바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결승점이 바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따라가는 아버지 그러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삶 속에서 준비한 아버지 각종 헌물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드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손길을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정말로 정말로 휴식이었어요.
오늘 명랑운동에 참석했는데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는 친구들이랑 수영한 게 제일 재밌었어요.
아이 둘이랑 같이 왔는데 너무 은혜 많이 받고요. 행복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기대를 하는 건 어리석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이고 주일도 나가서 일하고 그러는 게 우상이었던 걸 모르는 거예요. 내가 어떤 거에 치중해서 살았나, 그래서 많은 회개를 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조사하고 내 길을 살펴본다면 내 심장에 내 마음과 내 손을 하늘을 향해서 지금 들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의 반석 위에 잘 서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짧은 기간이지만 그 하나님한테 받은 축복하고 은혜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고요.
모든 세대가 화합하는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 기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젊은이들과 함께 하나님 성전에서 막 기타 띄워 노래할 때 너무나 기쁘더라고요. 우리 세대에 희망을 봤어요.
사랑은 다시 말합니다. 사랑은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주는 거예요. 사랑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주지 않으면 그 사랑 아니에요.
재앙이 아니라 꼭 평안이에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고난은 반드시 우리 인생의 축복이 됩니다.
깨진 마음들, 숨 쉴 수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 여러분들 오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만 눈물 나고 여러분들만 가슴이 아파서 숨 못 쉬는 거 아닙니다. 여기 숨 못 쉬는 그 마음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우리의 귀를 살피셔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손을 높이 듭니다. 그러면 만나는 그 마음은 바로 우리와 함께 아파하고 우리와 함께 숨 쉬지 못했던 그 마음이에요. 우상을 버리고 주께로 돌아가 주의 말씀 아래서 살아가는 사람, 새로운 숨결 그리고 새로운 삶들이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수양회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수양회가 잘 마쳐졌고요. 수양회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영상 만드신 분들도 수고하셨고 더운데 또 뜨거운데 음식 만들고 봉사하시고 뛰어다니신 분들, 또 행사를 준비하느라고 모으시고 지혜를 모으시고 열심히 기도하신 분들, 또 함께 참여하신 분들, 함께 오지는 못했지만 함께 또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들 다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 기도와 수고들 이 헌신이 모아져서 귀한 수양회가 아름답게 진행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수고하신 모든 분들, 헌신하신 분들에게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냥 박수하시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보를 보시면 광고가 몇 가지 있습니다. 이번 수요일이 광복절입니다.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겁니다. 여러분들 나라를 위해서 늘 기도하시겠지만 이번 한 주간 더 마음을 다해 주시고 또 함께 나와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일은요, 우리 인천하모니교회 창립 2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드릴 겁니다. 인천하모니교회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지교회들 위해서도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년들 그리고 우리 예꿈 친구들, 우리 중고등학생들 해외로 또 제주도로 가서 했던 선교가 이제 잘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다음 주는 여수와 청년팀이 갔다 오면 올 여름 선교는 잘 마쳐지게 됩니다. 가는 곳마다 좋은 소식이 또 들리고 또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도록 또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우리 교회가 맡겨주신 일들, 많은 사람들 세상에 나가서 제자 삼으라는 그 말씀들, 세상을 또 지키고 보호하고 복되게 하는 그 일들을 가슴 벅찬 소망으로 정말로 당당하게 그리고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고 그 일들을 사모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니 감사하고, 또 그 사모하는 가운데 그 순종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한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또 주보를 보면서 또 기도 제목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보 기도가 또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기도에 힘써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날씨가 꽤 덥습니다. 여전히 더워요. 예, 여전히.